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NG 목장 뭐 이렇게 있는데요. 초반에 막 밀고 들어오는데 내가 고기를 뽑다 보니까 손가락이 너무 아프고, 얘가 있어야지 한 턴을 버텨주거든요. 그러면 타조가 두 번 인사할 때 한 번 딱 막아줘가지고, 그리고 느리게도 만들어주고 EX 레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다 보니까 뭐 대충 답이 없네요. 일단 내 손가락으로는 답이 없다. 그래서 도령 쓰고 편안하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고기를 못 뽑겠지? 병에 걸린 게 아닐까요? 고기를 못 먹는 병. 그런 병이 있을 수 있잖아. 고기를 막 통째로 쉬고 조금 쉬는 것도 아니고 미쳤나봐. 자, 돈을 좀 벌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 뽑아주시고, 계속 밀리고 있는데 누군가를 가서 때려줘야 되는데 그럴 친구 없고, 로리가 도움이 될까? 한 타이밍 막아주면 되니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때리고 나서 저주가 끝나면은 여기 매즈가 걸리네. 저주 걸리는 그 타이밍에 때리면 계속 저주가 안 걸리는 게 아니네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다 알아들으시길 바라고요. 매즈가 안 걸렸다가 그거한테 맞은 놈이 저주가 풀리니까 매즈가 걸려있네. 공타 시키면 좀 도움되나? 로리가 최후의 보루로서 앞에 딱 막아주고 있으면은 좀 낫지 않을까요? 얘가 공격력이 엄청 셀 것 같진 않거든요. 일단 밀어주잖아. 앞에서 1차 저지선을 만들어주는 거지. 근데 사거리가 엄청 짧은가 보네. 타조한테도 밀린다고? 타조는 정말 짧을 텐데 진짜로. 야, 이거를 어떻게 엇박이 들어왔길래 한 대를 못 때리는 거야? 환장하겠고요.
킹론상 거의 완벽한 매즈인데 뭐 힘을 못 쓰는데? 근데 룰이 하나 있으니까 손가락이 편하긴 하다. 사실 고대종 3고기로 손가락이 안 돼가지고 고대종 맷집 하나 넣고 깨려고 그래서 요 도룡 쓴 거거든요. 도룡 안 써도 다른 애들은 다 나오거든. 물론 나오는 타이밍이 조금씩 미뤄져가지고 딜을 좀 더 해야 되는 그런 건 있겠지만 뭐 크게 게임의 핵심인 것 같진 않고, 제한풀을 해가지고 루리를 쓰려는 뭐 약간 억지 제한풀이라고 그럴까? 억지로 루리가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 고대저주 상대로 쓸만한 애가 진짜 없거든요. 나만 없나? 원래 좀 많이 없겠지? 고대종 풀린 이후에 뽑기를 엄청 많이 한 게 아니라서 그런지 하여튼 뭐 난 없어. 일단 캔맨이 좀 활약을 많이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루리가 있으니까 확실히 고기 뽑기 편하네. 고기 손가락이 절대 쉬지 않고 고기를 연속으로 잘 뽑을 수 있으면은 도룡 따윈 필요 없는 편입니다. 도룡 깨고 도룡 쓰고 깨놓고 뭔 헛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그래요. 도저히 못 뽑겠더라고. 오늘이 특별히 그런지 내가 무슨 병이 걸린지 모르겠는데 못 뽑겠어. 그래서 평안하게 깨봤고요. 그리고 좀 마음이 급한 게 있어요. 자꾸 한 판을 여러 번 하고 있고 꼭 깨고 싶은 게 아니라 빨리 3성 끝내고 2성도 남아있고 4성도 남아있는데 그러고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게 반영이 돼서 그런지 점점 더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좀 편안한 상태로 좀 몇 판 해야겠습니다. 빨리 따라잡아야겠어. 성 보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이고야. 이게 맞죠? 아, 게임을 하다 보니까 보너스 욕을 하게 되네요. 게임 방향성이 이게 맞아?
배율만 왕창 높여놓으면 되는 거야? 그럼 개꿀잼 게임 되는 거야? 자기네 만든 게임의 재미를, 강점을 왜 이해를 못하지? 물론 졸라 센 애들이 나오고 계속 파워 인플레이션이 되고 그런 걸 좋아하면, 그러면은 막 게임 수명이 연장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아할 수도 있긴 한데, 자기네가 만든 게임의 강점이 그게 아닌데, 아, 왜 이렇게 안타까울까요? 그게 아닌데, 맵다고 맛있는 게 아닌데, 맛있게 매워야지 맛있는 건데, 주구장창 맵게 만들어 놓고 개쩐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기네가 스스로. 캐릭터가 방향을 잘 잡아줘야 되는데 배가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율로 승부를 하면 어떡해. 어려운 판으로 강습부터 게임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 그 예정 때문에 게임을 하는 거지. 옛날에 그 재미를 어차피 그 게임을 이렇게 오래 하면서 그 재미를 느낄 수는 없지만 매번 덱을 짜게 만들어서 재미를 줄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요새. 그냥 옛날 판 복습이고, 특히 풍량탑 복사해서 나오는 걸 보니까 약간 얘네 방향성을 자기 복제로 잡은 것 같아. 그러면은 인건비도 절약되고 어차피 게임 수명도 거의 다 해가는데 어거지로 늘려보자. 더 이상 뭐 참신한 거는 뽑기 힘들다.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더 참신한 재미를 달라고 그러는 게 아닌데, 기존에 어떤 스테이지를 답습을 하더라도 재밌던 스테이지를 추려가지고 베스트 스테이지를 만들어가지고 반응 좋았던 스테이지들, 사람들이 좋아했던 스테이지들, 그런 걸 좀 자가 복제를 해도 복제를 해야 되는데, 뭔가를 탈피하려는 시도가 좀 있긴 있었는데 악마편은 뭔가를 탈피하려는 시도는 아니죠. 아, 모르겠어요. 자기 보너스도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아는 게 이상하긴 하지. 모르겠습니다.
저 개구리 뒤로 물러났네. 그럼 또 한참 몸을 숨겨가지고 헛손질이 많네 얘네들은. 공격하다 끊기고 공격하다 헛손질하고. 좋아요. 판을 깔끔하게 깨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하죠. 앞에서 밀당하면서 해커 모으기. 그게 왜 자꾸 해커를 모으는 일이 발생한다냐면은요, 이게 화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거든요. 제 시간에 끝날 화력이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모으는 거야. 그게 뭐냐? 스펙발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스펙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40렙이거든요. 그러니까 40렙 이상 찍으란 얘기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자원이 부족해요. 그럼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 좋은 캐릭터 50렙 찍으면 돼요. 걔네들 본능 막 깨워주고 좋은 캐릭터. 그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게임이 획일화되죠. 쓰는 놈만 쓰는 거죠. 그 다음부터. 게임이 점점 빨리 질리죠. 여러 가지 이것저것 써야지 그나마 게임 수명이 늘어나는데 그 와중에 쓰는 놈만 쓴다고 생각해봐. 방향을 잘못 잡았는데 그거를 이해를 못하고 있어. 내가 한국말로 해가지고 전달이 안 되나 봐. 보너스 후속작 뭐 대박 난 거 있나요? 그러면 인정. 냥코는 이제 대충 접고 딴 거 하려고 그러면 인정. 아니면 비트코인을 사놨나? 10만원, 단가 10만원일 때? 그럼 뭐 세상 사는데 관심이 없을 수 있죠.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다 이 말입니다. 하여튼 최근에 삼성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이 헌팅사는 좀 선 넘었다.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